아이돌 그룹 NCT WISH의 첫 단독 콘서트, 그 열기를 극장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롯데시네마는 11월 1일 오후 5시 서울 월드타워와 부산 본점을 비롯한 전국 26개 관에서 공연을 실시간으로 상영합니다. 특히 초대형 스크린과 입체 음향을 갖춘 수퍼플렉스와 광음시네마 특화관에서도 현장의 열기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이번 공연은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리며 3회 모두 전석 매진됐습니다. 직접 관람하지 못한 팬들을 위해 극장 생중계가 마련된 겁니다. 또한 방콕, 홍콩, 타이베이, 자카르타 등 해외 주요 도시에서도 동시에 상영돼 글로벌 팬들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롯데시네마는 관객에게 멤버별 개인 포스터와 포토티켓을 랜덤 증정해 특별한 추억을 선물할 계획입니다. 롯데컬처웍스 이준호 프로그램 팀장은 극장 생중계는 오프라인 공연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며 현장의 열기와 감동을 극장에서도 그대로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